자, 마지막으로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유일한 근간 뭡니까? 선거죠. 법치주의, 삼권분립, 그리고 마지막 뭐라고요? 선거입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이 세 가지로만 단단히 제대로 기본과 상식과 원칙을 맞춰서 돌아가면 자유민주주의는 끄떡 없습니다. 그런데 법치주의 깨졌죠? 삼권분립 깨졌죠? 이 모든 것이 깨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부정선거입니다. 선거가 부정으로 이루어지니 입법부 북개들이 190명이나 가짜로 들어가서 독재법을 만들어버렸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삼권이 붕괴가 되는데 걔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불법으로 탄핵을 시켰습니다. 탄핵 소추를 시키고 국정마비를 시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활동비를 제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제발 좀 보십시오. 저들이 제로 만들어 놓고 뭐라 했습니까? 그 뭐 활동비를 뭘 쓰는지를 세세하게 안 증명된다고 제로를 만드는데 지금 찍재명이 활동비 그대로 올렸습니까? 안 올렸습니까? 이런 것들이 사람입니까? 짐승입니까? 나라 가지고 왜 장난칩니까? 너희 집 구석에 가서 너희끼리 장난치라고요? 왜 이 나라, 우리 자녀들, 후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가지고 장난을 칩니까? 나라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국정을 마비시키고 윤석열 대통령 활동비를 싹 다 제로를 시키고 모든 레거시 언론을 통하여서 선전선동을 하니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정상적으로 대통령이 대통령 운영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아무도 그거 못합니다. 그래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내외란 말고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할 수 있는 헌법 기준에 헌법상 보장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청년 여러분, 그냥 비상계엄 잘못됐다 얘기하지 마시고 헌법에 보장되은 것입니다. 국정이 마비된다고, 나라가 위태롭다고 판단할 때는 비상계엄을 할 수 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습니다.